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쌤입니다. 또 한 주는 어떻게 보내셨나요? 오늘은 좀 제가 좀 읽었던 책 중에서 되게 좋아하는 책이고 처음 읽었을 때 굉장히 충격받았던 책을 선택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 책이 뭐냐면, 왜 이런 얘기를 바로 드리냐면 내용이 아주 좋은 내용들도 많고요. 또 우리 아이들에게 쉽게 접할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독소 죽음을 부르는 만찬이라는 책이에요. 이런 책인데 질병을 키우는 모든 음식에 관한 충격 보고서. 지난주 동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좀 더 건강한 식단을 선택해서 가족의 건강을 신경 쓰는 한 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라고 마지막 인사를 드렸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떤 것이 또 구독자님들께 어떤 게 좀 도움이 될까 싶어서 이 책을 한번 이제 선택하게 됐습니다. 이 책의 저자는 이제 윌리엄 레이몽이라는 사람인데, 유명 프리랜서 시사 전문 기자며 다큐멘터리 기획자이자 도서 기획자다. 또한 프랑스 유명 인기 TV 카날 플뤼스의 시사 프로그램 90분을 공동 기획해오고 있다라고 돼 있어요. 이거 프랑스 사람이죠. 이 사람 같은 경우 이 책이 나온 게 우리나라에 번역돼서 나온 게 2008년이에요. 그러니까 꽤 됐죠. 한 15년 됐죠. 15년 된 책이지만 지금 우리나라 현실에 이렇게 대봐도 그렇게 큰 차이가 없는 책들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 책을 읽었을 때 되게 이제 충격적인 내용들을 많이 접했었고요. 또 이제 프롤로그나 이런 게 이제 나오긴 하는데, 10일 동안의 비극 그래가지고 미국에서 있었던 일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케빈이라는 어린아이가 햄버거를 먹고 사망을 하는 사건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얘기가 이제 나오면서 이 책의 전체적인 내용이 이제 쭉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프롤로가 10일 동안의 비극이라는 거여가지고 악몽은 7월 31일에 시작되었다 해갖고 악몽이 일어나기 일주일 전 코알시크 가족은 바닷가에서 휴가를 보내고 집으로 돌아왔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그들 아이들 중에 케빈이라는 아이가 7월 4일 독립기념일 불꽃놀이도 구경했고 7월 31일 화요일 거기 가서 이제 뭘 사 먹은 거죠. 여기 돼 있어요. 7월 4일 독립기념일 불꽃놀이도 구경했다. 할아버지 할머니 집에서 놀러 갔다. 사실 이런 것 말고도 가족에게는 또 다른 재밌거리가 있었다. 이 집의 가장인 마이클 코알시크는 일요일이면 거의 빼놓지 않고 다진 쇠고기를 손수 그릴에 구워 맛있는 햄버거를 만들어 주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7월 31일 화요일 케빈은 일어나자마자 설사를 했다. 이제 이 얘기가 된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알려진 O157 H7 O157 H7이 이제 사망 사건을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이 아이도 이제 그렇게 된 거예요. 근데 8월 11일 케빈은 대장균 O157 H7과의 길고 끔찍한 싸움에서 결국은 지고 말았다. 의사들은 심폐소생술로 케빈을 두 번 살려냈으며 새로운 호흡보조기에 연결을 하려고 했다. 하지만 결국 케빈은 생명줄을 놓고 말았다. 그 아이의 장에는 구멍이 수천 개 뚫려 있었어요. 대장균이 내 아들을 파먹어 버린 거예요. 케빈이 살아날 확률은 전혀 없었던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13페이지에 이제 이 얘기가 나오는 건데, 케빈의 갑작스럽고 고통스러운 죽음은 어느 날 하늘에서 툭 떨어진 특별한 원인 때문이 아니다. 그저 우연히 햄버거에 덜 익힌 고기를 먹었기 때문이다. 사실 케빈은 보이지 않는 커다란 전쟁의 희생양일 수도 있다. 전쟁터는 바로 우리 밥그릇 깊숙한 곳이다. 이거를 정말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적은 바로 치명적인 박테리아와 전염병처럼 번지는 비만, 암, 당뇨병이다. 독성으로 가득한 환경으로 위협받는 인류는 지금 삶과 죽음의 갈림길에 서 있다라고서 이제 프롤로그가 시작이 됩니다. 왜 이렇게 무서운 얘기들만 자꾸 책을 하냐고요? 그럼 뭘 먹고 사냐고요? 아니요, 먹지 말란 뜻이 아닙니다. 햄버거를 먹더라도 완전히 익혀서 먹어야 되고 조금 더 우리가 신경을 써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그래서 이 책은 1장 미국형 비만이 전염되고 있다, 2장 비만을 부추기는 사회, 3장 농업의 부패 먹이사슬, 4장 축산업 시스템의 야만성, 5장 농약, 트랜스지방, 그리고 악순환 이렇게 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고기에 대한 축산업 시스템의 야만성 이런 거에서는 이제 앞에서도 많이 언급이 됐으니까 그냥 넘어가도록 그냥 넘어가는 건 아니고 그냥 자세히는 안 하고 넘어갈 겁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그래서 1장이 이제 미국형 비만이 전염되고 있다라고 하는데, 지난번 동영상에서도 제가 한번 언급을 했었지만, 주말 같은 때 이렇게 홍대나 아니면은 신촌이나 명동 이런 데 한번 나가보세요. 저희가 성장할 때 상상할 수 없었던 비만인 외국인 얘기가 아닙니다. 외국인들은 너무 흔하고요. 우리나라 젊은 아가씨들, 젊은 남성들, 그런 체형들이 완전히 서구형 비만으로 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1장은 음식의 바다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미국으로 건너왔는 것 같은데, 나의 아메리칸 드림은 달콤한 코카콜라와 바삭하게 구운 베이컨 덩어리의 강렬한 유혹과 함께 시작됐다. 캐러멜 시럽이 줄줄 흐르는 피칸파이와 바닐라 아이스크림, 입에 살살 녹는 소갈비와 새콤달콤한 소스에 찍어 먹는 닭날개 튀김도 빼놓을 수 없다. 내게 아메리칸 드림은 곧 천국의 맛이었다. 그곳은 입장료가 싸고 양은 어마어마한 민주적인 에덴 동산이었다. 죄책감 같은 건 결코 존재하지 않는 편안한 도피처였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사실 미국이 이제 생필품 가격 같은 경우는 의외로 되게 싸다고 합니다. 특히 고기값은 되게 싸다고 하는데, 또 이제 과일도 좀 싼 편이고, 그건 유럽도 마찬가지죠. 근데 우리나라는 과일이 상당히 비싼 편이라고 하더라고요. 뭐 고기도 이제 서양이나 이런 데에 비하면은 뭐 비싼 편이고요. 또 이제 20페이지에 보게 되면 뚱보를 쿨한 태도의 최고봉으로 치켜세우기도 한다. 뚱뚱한 래퍼들과 수완 좋은 사업가들은 이 현상을 새로운 영어 단어로 표현했다. 경제 문화적 변화에 희생된 뚱보들을 좀 더 멋지게 상품화하기 위해 팻을, 그러니까 FAT, 뚱뚱한 팻을 PHAT, 미속으로 최고의 멋진 근사한으로 바꿔버려서 이제 래퍼들이 이렇게 노래를 부르고 한다라는 거죠. 뚱뚱한이라는 형용사에 이제 멋지다라는 뜻이 더해져 빅 사이즈의 비싼 옷을 팔기 위한 유행 슬로건이 되었다. 미국에서는 이제 이런 것들이 다 된다는 거죠. 허용이 된다는 얘기고. 2장에서는 이제 전 세계적인 유행병, 그래서 이제 비만이라는 거죠. 그래서 23페이지에 보게 되면 1998년 이래 비만은 공식적인 전염병으로 선포되었다. 근데 이거 참 이해가 사실 개인적으로 안 되는 일인데요. 전염병이라고 하면 우리가 지금 3년 동안 했고, 이제 오늘 아침 신문에 완전히 이제 검사소도 철수를 다 하던데, 오늘 다 철수를 했거든요, 대한민국에서. 그런 게 사실은 전염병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마스크를 쓰고, 뭐 직장도 재택근무를 했고, 여러 가지 일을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98년도에 비만이 전염병이라고 얘기를 할까요? 이건 참 진짜 알 수가 없는 조치들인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심각성을 아는 사람은 별로 없다. 현실을 제대로 반영할 경우 비만이라는 용어 자체는 너무 약하다. 비만은 눈에 보이는 증상을 표현하는 말이다. 그런데 실제로 음식을 과다 섭취하는 것은 훨씬 끔찍한 상황을 의미한다. 오스트레일리아의 폴 짐멧 교수는 이렇게 단언했다. 세계보건기구는 이제 비만을 은밀한 살인자로 인정합니다. 비만은 당뇨병이나 심장질환 그리고 몇몇 암처럼 예방 가능한 질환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물론 이건 틀린 얘기는 아니죠. 그러니까 이제 비만은 몸무게가 지나치게 많이 나가는 것, 살이 보기 싫게 접히는 것, 옷을 입거나 움직이는데 불편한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인류의 생존을 위협하는 병인 것이다 라고 이제 호주의 교수가 얘기를 했다는 것이죠. 비만은 눈에 보이는 증상을 표현한 말이다. 예, 사실은 음식을 많이 먹어서 높은 칼로리를 먹어서 이게 이제 다 틀렸다는 얘기는 아닌데요. 이게 칼로리 설인데 살이 안 찌려면 먹은 만큼 소비하면 살이 안 찐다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실상 그렇지가 않거든요. 안 먹어도 살찌는 사람들은 뭘까요? 뭐 간 기능이 떨어져서 아니면 뭐 대사 기능이 떨어져서. 근데 많이 먹는데도 살 안 찌는 사람은 뭘까요? 뭐 기초대사량이 높아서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지만 칼로리에 입각해서 얘기를 한다라는 것은 사실은 상당한 문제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사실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긴 하지만 또 그렇게 발표하는 의사 선생님들도 계세요. 이제 비만이라고 하는 것은 친구에게 따돌림을 당하는 것만이 문제가 아니다. 사실은 우리 때 뚱뚱한 애들은 사실 놀림의 대상이었죠. 때 보편적인 가난한 시절이고 뚱뚱한 아이들이 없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하이트만 박사가 시드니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비만 여성들은 가족과 의료계, 심지어 교사에게도 거부를 당한다고 한다. 게다가 젊은 비만 여성들이 비만 남성보다 더 배척을 당한다는 새로운 형태의 성차별까지 등장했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책이 있어요? 프랑스 여자는 살찌지 않는다라는 책도 있었죠. 옛날에 그 방송인 이다도시가 해석을 해서 출판했던 책인데 어쨌든 그런 책도 있습니다. 같은 비만이라도 여성이 남성보다 병에 훨씬 더 잘 걸린다. 예를 들어 비만 남성이 제2형 당뇨병에 걸릴 위험은 비만 여성의 절반이다. 고혈압과 심혈관 질환의 경우도 사정은 마찬가지다. 하이트만 박사는 시드니 대회에서 또 다른 부작용을 지적했다. 그것은 비만 여성은 임신이 힘들고 임신기간 중 수많은 위험에 맞닥뜨릴 수 있다는 것이다. 사실은 뭐 요즘은 뭐 비만이 아니더라도 자발적인 no kids 부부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뭐 이게 뭐 옳고 그름의 문제는 아니고 선택의 문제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간에 아이를 원하지만 비만이 되면은 아이가 안 생기는 케이스도 상당히 많고요. 또 요즘 뭐 자궁에 물혹이 많이 생겨서 근종이라고 하죠. 자궁 근종 때문에 임신이 안 돼서 뭐 수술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런 것도 다 식생활과 연관이 밀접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또 해봅니다. 그리고 이 영국 같은 예가 나오는데 27페이지에 보게 되면 영국 국민건강보험은 정말로 아무런 통보도 없이 2년 전부터 과체중 여성에 대한 불임 치료비 지원을 거부했다. 비만 여성은 임신 중 고혈압이나 임신성 당뇨에 걸릴 확률이 높기 때문이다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의료보험도 심각한 상황이라는 거죠. 사실은 비만 때문에도. 미국 같은 경우도 의료비의 절반가량이 비만 때문에 들어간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3장은 이제 심각한 상황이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31페이지에 더욱 놀라운 사실은 아프리카도 이제 비만 유행병의 안전지대가 아니라는 것이다. 잠비아에서는 4세 아동의 20%가 비만이다. 모로코와 이집트에서는 이 수치가 조금 더 높다. 베이루트에서 바그다드에는 중동 지역에는 인구의 4분의 1이 비만이거나 과체중 상태다. 도대체 이게 왜 이럴까요? 거의 그 나라 같은데 여기 이제 중동 지역 같은 경우는 반미 감정 때문에 맥도날드도 안 들어가는데 왜 그럴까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고, 못 먹어서 굶어 죽는 아이가 가장 많은 곳이 아프리카라고 하는데, 아프리카에도 이제 비만 때문에 골치를 앓고 있다는 얘기들이 적혀 있습니다.
남부의 검은 아프리카로 눈을 돌리면 비만과 관련 있는 질환으로 인한 피해는 더욱 심각하다. 아프리카가 비만 때문에 고생한다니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이 그렇다. 비만 유행병이 아프리카를 넘본다고 해서 영양실조 문제가 완전히 해결된 것은 아니다. 아프리카에서는 여전히 사람들이 굶어 죽는다. 하지만 그곳에서도 너무 많이 먹거나 형편없는 음식을 먹고 죽어가는 사람들이 있다. 예. 아프리카는 저주라도 받은 듯 기아와 에이즈도 모자라 이제 새로운 병의 희생양이 되어가고 있다. 이게 뭐예요? 비만이라는 얘기죠. 예. 이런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는 거죠. 34페이지에 2006년 세계보건기구는 영양실조보다 과체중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이 더 많다고 발표했다. 그 발표에 따르면 기아 희생자는 8억 명 남짓이지만 잘못된 식습관으로 고통받는 사람은 10억 명이 넘어섰다는 것이다. 그리고 그중 3억 명이 비만이라고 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미국 같은 경우에 비만을 한번 예를 들어 설명을 드릴게요. 할리우드나 부촌이 사는 사람들은 날씬합니다. 그래서 한때 우리나라에서도 되게 유행을 했었지만 힙, 이게 엉덩이 부분에 추리닝인데 핑크 해가지고 핑크 추리닝들 되게 많았지 않습니까? 그게 할리우드 쪽에서는 진짜 베버리 힐스나 특히 베버리 힐스 이쪽에 사는 부유층들은 날씬하고요. 운동도 꾸준히 하고요. 유기농을 사다 먹고요. 그러니까 건강하고 날씬할 수밖에 없고요. 가난으로 인해서 싼 정크푸드를 그것도 보조금 받아서 사 먹는 흑인 지역이나 남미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에서 비만이 더 많다라는 거죠. 이것이 과연 많이 먹어서 그런 것일까, 아니면은 정말 안 좋은 음식들 때문에 몸이 비만으로 갈 수밖에 없는지 한 번쯤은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것이죠. 저희 나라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자들은 헬스클럽 다니든 뭘 하든지 간에 날씬한 경향이 되게 많죠. 옛날에 저희 어릴 때는 배 나온 사람은 부잣집, 그래서 뭐 사장이라고 불렀지만 지금 배 나온 사람은 뭐라 그래요? 그거는 별로 바람직한 현상은 아니라는 인식들이 되게 많은 거죠. 그래서 35페이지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비만은 흑사병, 스페인 독감, 에이즈의 뒤를 이어 전 세계를 위협하는 유행 전염병이 되었다 라고 이렇게 기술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4장은 곤살레스의 다 뭐 달콤 천만원 튀김이란 얘기인데, 미국인들의 이제 얘기가 잠깐 나옵니다. 뭐 사실 이게 잠깐 나오는 게 아니고 이게 다 미국인들에 대한 얘기인데 36페이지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미국인들의 식탐은 놀라울 지경이다. 심지어 거의 24시간 먹을 것을 입에 달고 다니는 이들도 있다. 그런 사람들에게 사실 음식을 먹는다는 표현보다 꾸역꾸역 입에 밀어넣는다는 표현이 더 어울린다. 미국인들은 전체 식사 가운데 19%를 차 안에서 때운다. 그리고 거의 모든 패스트푸드 체인점이 24시간 영업을 한다. 이처럼 미국인들은 언제 어디서든 원할 때 배를 가득 채울 수 있다.
모든 것이 다른 것보다 크다고 주장하는 텍사스에서 더욱 그렇다. 근데 사실은 이런 실험들이 되게 많죠. 그래서 그릇을 팝콘 그릇을 키웠는데 결국은 바닥을 다 본다는 거죠. 작았을 때나 컸을 때나 팝콘을 영화관에 갖고 들어가면 다 먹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미국은 접시도 크고 뭐 사람이 크니까 그래서 그런 건지 아니면 그래서 사람이 커진 건지 그건 알 수는 없겠지만 어쨌든 간에 많은 양을 이렇게 24시간 쉬지 않고 먹는다라는 것이 큰 문제라고 얘기를 합니다. 5장은 이제 선구자 얘기가 나오는데 뭐 이거는 뭐 텍사스 얘기뿐이 아니고 뭐 전체적으로 그렇다. 뭐 50개 주 가운데 비만 인구 비율을 15% 이하로 줄이는데 성공한 주는 단 한 군데도 없었다. 근데 이거는 지금 2006년 얘기지만 2008년도에 우리나라에 나왔으니까 2004년도에 텍사스주 얘기가 나온 거니까 지금은 뭐 30% 넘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되게 재밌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6장이 비만 유아용 카시트까지 이제 커졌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43페이지에 보게 되면 이제 44페이지 날이 갈수록 비만아가 점점 많아졌어요. 카시트 설치 기사들은 그런 아이들한테 맞는 카시트를 구할 수 없다고 불평을 했죠. 트리필레티는 이런 현상이 전국에서 일어나고 있는지 궁금해서 연구를 시작했다. 그리하여 2006년 4월 월간 소아과 저널에 놀랄만한 연구 결과를 발표했다. 1세에서 6세 아동 25만 명 이상이 몸무게가 많이 나가 시판되는 카시트에 앉지 못하며 이 수치는 나이에 따라 계속 증가한다는 것이었다. 트리필레티는 미국 아동 중 3살 박이의 몸무게가 적어도 20kg 정도 되는 경우가 19만 명이라고 밝혔다. 3살인데 20kg 정도 나간다라는 거죠. 아이들은 키가 유달리 크지 않은 이상 모두 비만아 범주에 들었다. 더 충격적인 게 40kg까지 나가는 5세 미만 어린 아이들까지 앉을 수 있다는 허스키 카시트 이야기로 다시 돌아가 보자. 비만한 아이들에게는 그 카시트가 편할지 모르겠지만 부모들에게는 여간 골칫거리가 아니다. 워낙 부피가 커 웬만한 큰 차가 아니면 뒷좌석에 설치하기도 힘들다. 커다란 자동차는 기름을 많이 먹고 환경오염도 그만큼 높다. 문제는 바로 여기에 있다. 비만은 손잡이 달린 목욕 스펀지나 빅사이즈 옷 그리고 비만이 남성적 매력을 더한다고 위로하는 광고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다라는 거죠. 근데 과연 미국만 이렇게 심각할까요? 그렇지는 않다고 봅니다. 우리나라도 사실은 굉장히 심각한 비만, 젊은 친구들의 비만율이 높죠. 그나마 뭐 조금 낮긴 한데, 그래서 이제 7장이 시작되는데 비만의 경제적 비용 그래서 46페이지에 비만 때문에 매년 휘발유 40억 리터가 추가로 소모된다. 무게 때문에. 무게가 무거우면 기름을 더 많이 쓰니까요.
셀던 제이콥슨과 로라 맥레이 박사는 처음으로 이러한 비만 유행병에 예기치 않은 부작용을 구체적으로 밝혔다. 무거운 자동차가 연비가 낮다는 원칙에서 시작한 두 사람의 연구는 미국 공학교육협회와 산업기사협회의 확인을 받았다. 이 연구를 진행한 제이콥슨 박사는 식욕과 자동차 연료 소모 사이에는 밀접한 관련이 있다. 자동차에 실은 짐을 치우고 살도 뺀다면 연료 소비를 줄일 수 있다는 사실을 강조했다라고 돼 있어요. 또 이제 항공기 얘기가 나오는데 47페이지에 2000년 미국 항공사들은 과체중 승객들 때문에 13억 2,500만 리터의 항공유를 더 사용해야 했다. 그러니까 당연히 비행기 값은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돈으로 환산하면 2억 7,500만 달러가 더 들어간 셈이다. 이 중 일부는 정부 보조금의 형태로 들어간 국민들의 세금이다. CDC의 보고서는 비만 유행병의 또 다른 폐해를 지목하고 있다. 바로 항공유를 사용할 때 발생하는 이산화탄소가 일으키는 환경 파괴 문제다. 보고서에 따르면 추가 소비된 항공유에서 지구온난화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이산화탄소가 매년 380만 톤이나 발생한다고 한다. 아, 지금은 더 심각해졌다는 얘기예요. 미국 정부는 49페이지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미국 정부는 매년 비만과 직접 관련된 질환 때문에 450억 달러에 가까운 의료비를 지출한다. 물론 이 돈은 국민들에게서 걷어들인 세금이다. 핀켈스타인은 이 때문에 미국인들이 매년 세금 180달러를 추가 부담한다고 했다. 이러한 현상은 증가 추세에 있으며 사회보장 시스템이 발전하는 나라에서도 심각한 위기로 부상하고 있다는 거죠. 급여 생활자들은 연간 평균 3일 병가를 내지만 비만한 급여 생활자는 2배를 더 많이 낸다. 6일을 낸다는 얘기예요. 이런 심각한 문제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만만치 않습니다. 우리나라는 그나마 미국처럼 그렇게 되진 않았지만 어쨌든 상당히 비만입니다. 거기에 가장 큰 원인은 어디에 있다고요? 먹거리, 식습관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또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남편분이 구독을 하시면 아내분께, 또 여성분이 구독을 하면 아이들을 위해서, 아이들이 있는 분이라고 한다면, 또 아이가 없고 아직 결혼을 안 하신 분이라고 한다면 자신과 미래의 내 아이를 위해서 조금 더 좋은 식단을 선택해서 생활하는 일주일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 계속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